네, 안녕하십니까. 용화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분석을 진행할 강북 메가스터디 학원 김차웅 선생님입니다. 자, 우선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외국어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을 했고요. 강북 지역에서 내신 수능 경력 십 년 이상입니다. 강북 메가스터디에서 현재 용화여고를 전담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자, 우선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릴 내용은요. 용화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가 어땠는지를 말씀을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제 수강생들만의, 저만의 용화여고를 대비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일 학기 기말고사는 어떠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용화여고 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에 대한 총평입니다. 변별력이 많이 없는 평이한 시험이었다라는 겁니다. 원래 용화여고는 듣기와 어휘가 상당히 난이도가 있게 출제되거나 변별력이 있는 편인데, 듣기의 경우는 듣기에서 두 가지를 고르는 변별력이 있는 문제를 출제를 해주시긴 했지만, 객관식 지문, 선지가 지금 보시면 선지가 한글로 출제가 되면서 열심히 듣기를 공부를 했거나 내용을 잘 알고 있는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고르는 것이 크게 어려움은 많이 없었던 평이한 시험이었습니다. 자, 듣기가 어렵게 출제되는 경우는 어떻게까지 출제가 될 수 있는지를 제가 작년 이 학년 듣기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봐보시면 대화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두 개 고르라는 문제는 동일한데 객관식 선지가 전부 영어로 출제가 되면서 어휘력이 좀 부족하거나 독해를 잘 못하는 학생들의 경우에서는 듣기 문제에서도 어려움을 상당히 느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자, 어휘는 용화여고가 전통적으로 어렵게 출제하고 용화여고를 다니는 학생들이 마지막까지 힘들어하는 요소입니다. 항상 어휘에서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가 출제, 문제가 출제가 되고 이번 시험도 마찬가지로 변별력이 있는 요소로 사용이 됐습니다. 자, 용화여고가 원하는 어휘 공부라고 하는 것은 어휘 단순히 그 뜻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지문이나 문장 안에서 어휘가 적절하게 사용이 되는지를 학생들이 제대로 어, 구분해낼 수 있느냐를 물어보시는 부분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문을 외부 지문을 가지고 와서 출제하시거나 아니면 이번 시험 같은 경우도 교재 외부에서 문장을 가지고 와서 출제를 하시는 편입니다. 따라서 주어진 시험 범위 안에 있는 그 지-, 단어의 뜻 정도만 일차원적으로 아는 친구들, 그치만 독해를 잘 못하는 친구들의 입장에서는 이 어휘 시험도 마찬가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이번 시험도 교재 외부에서 문장을 출제를 하셨고, 아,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지문도 외부 지문을 가지고 오셨습니다만 많이 어렵지 않은 쉬운 문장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평이한 문제들, 문장이나 문제 지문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역시나 변별력이 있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이번 시험에서 조금 까다로웠던 문제라고 한다면 외부 지문을 가지고 오셨고 어휘 부교재를 그 안에 녹여서 출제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를 보시면 학생들이 시험 범위가 아니었기 때문에 처음 보는 지문을 시험장 안에서 본인이 외웠던 단어 부교재와 매치해서 푼다고 하는 것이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었고, 전체적으로 평이한 한 시험이었지만 시험을 보고 나서 학생들이 좀 신경이 쓰이는 문제였다라고 어, 꼽아준 몇 문제 안에 들어가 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어휘 같은 경우가 어렵게 출제되는 경우를 역시나 작년 이 학년의 문제를 가지고 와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외부 지문을 가지고 오신 것은 동일했습니다. 외부 지문은 동일하게 가지고 왔지만 두 가지를 고르라고 문제가 들어와 있죠. 용화여고는 시험이 뒤로 가면 갈수록 두 개 고르시오나 모두 고르시오라고 하는 문제들이 점점 점점 비중이 늘어나기 때문에 지금 이번 시험은 사실은 그 두 개 고르는 게 없었죠. 그래서 변별력이 많이 있었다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앞으로 어휘 시험이 출제가 될 때에는 외부 지문을 가지고 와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두 가지를 고르는 패턴으로 출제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미리 알고 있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객관식 같은 경우는 좀 아쉬운 부분이긴 했습니다. 변형이 거의 없이 출제가 되었고 시험 범위에 나와 있는 지문 자체를 잘 공부하거나 그 안에서 동의어 표현, 뭐 동의어 아니면 같은 표현들, 여러 가지 표현들을 많이 익힌 학생들이라면 이번 객관식은 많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지금 일반 객관식 같은 경우도 뭐 객관식 선지가 좀 긴 문제들이 있긴 했지만 상대적으로 독해나 어휘 같은 것들이 많이 어려운 편이 아니었기 때문에 객관식에서 큰 변별력이 있었다라고 보기는 조금 어려운데요. 객관식, <clears throat> 객관식 같은 경우가 지금 제가 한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 번이 답이었고요. 일 번이 답인데 보시면 원문은 but이었고 답은 however였고요. 원문은 in addition이라는 단어였는데 지금 B번은 additionally죠. 자, 이런 경우를 한번 봐보시면 지금 보면 이 단어, 이런 동의어 관계나 같은 표현의 관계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지문을 꼼꼼하게 공부하거나 다양한 변형을 공부하는 과정에서는 충분히 예측이 가능한 요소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변형 정도가 들어왔어서 학생들이 객관식에서는 공부를 많이 했거나 문제를 많이 풀어봤거나 잘 외웠던 학생들이라면 크게 어려워할 요소가 많지는 않았습니다. 자, 서술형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 안에서 주요한 문장이다 라고 느껴지는 거는 출제를 다 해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시험 범위가 좀 많다 보니까 어디서 문제가 많이 생겼냐면 시험 범위가 많아서 내용 중심으로 공부를 좀 학생, 한 학생들의 경우는 아마 긴 문장을 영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쓰기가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이제 용화는 좀 전통적으로 서술형 문장, 서술형에서 소화해야 되는 문장이 타 학교에서 타 학교에 비해 길고 정확하게 외워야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기가 익숙하지 않거나 긴 문장을 잘 쓰는 연습이 많이 안 되어 있다면 용화여고는 앞으로도 시험을 보실 때 상당히 고생을 좀 많이 할 수가 있고요. 정확하고 꼼꼼한 암기가 핵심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지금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부분 점수의 여지가 조금씩 있었던 것 같아요. 채점을 하는 과정 중에 있는, 있는데 부분 점수를 조금 주시는 부분들이 있지만 용화여고는 전통적으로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아예 주지를 않으시기 때문에 작은 하나의 실수가 육 점에서 칠 점 정도 배점이 들어가는 문제를 영 점으로 만들기 때문에 학생들 입장에서는 모든 하나하나의 부분을 정확하고 꼼꼼하게 외워서 나열하거나 혹은 써야 한다라고 하는 부담이 상당히 있습니다. 근데 공부 자체를 열심히 했거나 많이 숙지하고 많이 암기를 잘해서 시험을 보시는 친구들한테는 이게 큰 문제가 많이 되진 않는데 암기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 입장에서는 용화여고 서술형은 상당히 부담이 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서술형을 한번 봐보시면 보기 같은 경우가 사실은 조금 아쉬운 게 주어진 단어의 어형을 변화하는 수준이었습니다. 노란 색깔 부분이 어형을 변화하면 되는 수준이었거든요. make를 뭐 메이드라든지 practiced를 practice로 바꾼다든지 아, practice로 바꾼다든지 무브를 moves라든지 hundred를 hundreds로 바꾸는 요 정도의 어형의 변화 정도 수준이었는데 원래 용화여고는 주어지는 단어, 시험 범위 안에 나왔던 단어를 바꿔서 보기에서 다른 단어를 주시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번에 어휘 변형이 많지 않았다는 부분에서도 시험이 서술형이 많이 어렵지는 않았다. 학생들이 주어진 시험 범위를 잘 외우고 그 주어진 보기를 적절하게 어형을 변화할 수 있으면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서술형 사 번이 그래도 조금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총 열일곱 단어로 문장을 완성을 해야 하지만 주어진 단어는 여섯 단어였습니다. 적은 단어를 주고 전체 문장을 적는 구조에 상당히 부담이 되는 부분이었고 문법의 오류나 철자 오류가 있을 경우 영 점이라고 하는 항목이 들어가면서 학생들이 긴 문장을 정확하게 소화해서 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부분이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용화여고가 전통적으로 정말 많이 출제를 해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앞으로도 이 정도의 문장 단위, 적은 단어를 주고서 긴 문장을 작성하게 하는 이 정도의 어, 서술형 단위는 예상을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학년 서술형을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이 학년 서술형의 경우는 기본적으로 굉장히 단위가 큽니다. 긴 문장이죠. 모의고사 지문으로 따지면 한 세 줄 정도 되는 분량의 문장을 그냥 쓰도록 말씀을 하시고요. 어휘의 변형은 당연히 들어갑니다. 시험 범위에 주어졌던 어휘를 보기에서는 다른 단어, 다른 단어로 바꿔서 주시기도 할 거고요. 어형의 변화나 어휘의 변형은 당연히 들어가는데 긴 문장을 정확하게 작성할 수가 없으면 이 문제 역시도 영 점이 처리가 될 여지가 되게 많은 문제이기 때문에 긴 문장을 읽고 쓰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는 것이 용화여고에서 앞으로 진행될 시험을 잘 준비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저희 수강생의 통계치를 좀 말씀을 드리면 수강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십구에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서술형에서 아주 안타깝게 일 점 정도 뺏긴 학생들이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구십구에서 백 점 정도의 비율이 굉장히 많고요. 나머지 학생의 경우도 구십삼에서 구십구 점 정도로, 구 점 정도로 점수를 받게 되면서 수강생 전원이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물론 시험이 평이했다고는 하지만 학생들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꼼꼼하게 공부를 한 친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기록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고득점자가 많이 나온 그 이유가 무엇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용화여고는 기본적으로 꼼꼼하게 열심히 많이 외워서 공부하는 친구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학교 문제도 거기에 포인트가 많이 맞춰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꼼꼼하게 공부하면서 많이 반복해서 긴 문장을 수월하게 쓸 수 있는 수준까지 만드는 게 일단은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 친구들은 시험 기간 이 주 전이죠. 어, 본격적인 시험이 들어가기 이 주 전에는 전범위가 이 회독 이상이 종료가 됩니다. 이 회독 이상이라고 한다는 것은 시험을 이 주 앞두고서는 학생들의 공부에 대한 달성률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대체적으로는 백 퍼센트를 달성을 하고 남아있는 이 주 기간 동안에는 학생들이 부족한 부분을 선택적으로 공부를 하거나 다른 과목과의 밸런스를 맞추어서 공부를 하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휘부교재도 용화여고는 분량이 작지 않습니다. 상당히 부담이 되지만 이미 한 달 전에 이 회독 이상을 종료를 하면서 요, 저, 저희 수강생 같은 경우는 어휘부교재 같은 경우는 시험 한 달 전엔 이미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 달을 남겨놓고 이 회독 이상을 종료하면서 한 달 동안에는 이 단어들이 어느 지문이 들어와서 어느 문장 안에서 보더라도 크게 헷갈리지 않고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도록 매끄럽게 나머지 한 달을 만들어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용화여고 전용 내비, 내신 대비 교재입니다. 용화여고를 대상으로 해서 용화여고 전용의 교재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시험을 앞두고서는 용화여고 서술형이나 어법 부분에서의 포인트가 많이 담겨 있는 용화여고 전용 파이널 자료가 나가고 있습니다. 용화여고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어법이나 어휘에 대한 출제 비율이 상당히 높아지는 경우가 많고 모두 고르시오의 비율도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내용보다는 어법, 어휘를 중심으로 한 파이널 자료가 나가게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비교 불가라고 감히 제가 다뤄놨습니다. 지금 일, 이번 일 학년에 배부된 자료입니다. 교과서 일, 이 과에 관련한 드릴이라고 하는 문제풀이 교재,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 관한 문제풀이 교재입니다. 한 권당 최소 오백 문제 이상이 들어가게 되고요.
대부분의 거의 모든 학생들이 세 번 이상을 문제를 풀고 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사실 이 정도까지 문제를 풀게 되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중요하지 않은지 혹은 중요하지 않은 부분까지도 반복적으로 상당히 학습을 많이 하게 되면서 시험 범위에 대한 공부가, 공부량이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저희 수강생 같은 경우는 타 학원에서 수강하거나 하는 경우에 비해서 다른 학생들에 비해서는 상당히 공부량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아마 이 드릴 교재를 가지고서 학생들이 상당히 칭찬을 많이 해주는 편이에요. 예, 이 문제를 품으로써 어, 억지로 외우지 않더라도 굉장히 많은 양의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자동적으로 많이 습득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미 이 교재는 제가 이제 학생들 사이에선 소문이 많이 나 있는 교재여서 교재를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용화여고 기말고사 그러면 어떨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일 학기 중간고사보다 당연히 변별력이 높아져야 합니다. 변별력이 생겨야 하고요. 지금 백 점을 받는 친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객관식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지문 변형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문의 변형은 당연히 들어갈 거라고 보고요. 특히나 어휘의 변형이 많을 것이다. 일 학년 학생들은 어휘 자체에 약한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어휘만 조금 바꿔서 내거나 어휘를 조금만 생소하게 써도 상당히 시험 점수가 많이 낮아지는 편이어서 지문 자체 뭐 문장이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휘의 변형이 상당히 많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그리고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이번 이 학년 시험에서는 실수를 유발하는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면서 거기에 같이 걸려버린 학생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상당히 안타깝긴 하지만 지금 일 학기 기말고사 같은 경우도 학생들이 단순히 외워서 암기 자체만 열심히 한 학생들이 그 자리를 보고 바로 선택을 했을 때 앞뒤 문맥을 보지 않고서 선택을 하게 되면 실수를 하게 되는 형태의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출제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서술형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에서 이번에 어형의 변화는 많았습니다. 보기에서 주어진 어형을 바꿔 적는 건 많았지만 어휘의 변형이 별로 많지 않았거든요. 어휘 변형은 당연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과정에서 동의어나 유의어 같은 관계라든지 같은 표현이라든지 표현 방식 같은 것들을 많이 익혀두지 않는다면 본인이 시험 범위를 공부하는 과정에서 봤던 그 단어가 보기에는 다른 단어로 바뀌거나 그 단어가 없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시험 범위 자체를 여러 가지 변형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장으로 공부를 좀 많이 해서 쓰는 연습이나 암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당연히 문장은 점점 길어질 겁니다. 긴 문장을 영작하는 것만큼 학생들이 실수가 많이 나는 게 없기 때문에 긴 문장을 영작하는 과정에서도 부분 점수는 없이 진행이 돼서 아마 문장 자체를 정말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영 점 처리가 되는 형태의 문제를 많이 내실 거라고 예측이 되고요. 지금 이번 시험에서는 요약문을 작성하는 패턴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 학년 같은 경우는 요약문이 출제가 됐는데 요약문을 작성하는 패턴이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부담이 되는 유형이기 때문에 요약문을 작성하는 문제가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변별력을 가르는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문법 서술형도 용화여고가 전통적으로 꼭 한 문제씩은 내주시는데 지금 이번, 이번 시험에서는 문법 관련한 부분이 서술형으로 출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다음 시험이거나 혹은 이 학기부터 즈음부터는 늦어도 이 학기 즈음부터는 문법에 관련한 서술형이 한 문제 정도는 들어올 것이다 라고 예측이 되고 있고요. 이런 요소들만 아마 합친다고 하더라도 학생들이 생각보다 쉽고 편하게 문제를 푸는 시험이 되진 않기 때문에 다양한 요소에서 변별력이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를 제가 조금 강조를 하고 싶어요. 수행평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영 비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중간고사, 기말고사, 지필고사의 비율에 비해서 수행평가는 거의 감, 수행평가의 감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지금 수행평가 같은 경우는 반영 비율이 높다 보니까 수행평가에서 일, 이 점 깎인 것을 학생들이 굉장히 대수롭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장, 지금 현재 이 학년인 친구가 작년 기준으로 보면 작년에 지필평가를 한 개를 틀린 경우였는데 수행평가를 제대로 보지를 못했어요. 예, 수행평가를 물론 많이 못 본 경우이긴 합니다만 수행평가가 합산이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삼 등급으로 내려와 버린 상황이 생겼었습니다. 지필평가를 잘 보는 것도 매우 매우 중요하지만 수행평가 때문에 본인의 등급이 굉장히 크게 많이 내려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꼭 주의하셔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가 합산이 되고 수행평가까지도 본인의 등급에 영향을 끼친다라고 하는 부분은 꼭 신경을 써서 수행평가에서 감점을 많이 줄여야 혹시나 중간고사나 기말고사에서 본인이 좀 아쉬운 점수를 받았거나 좀 아, 많이 아깝다라고 느껴진다면 수행평가에서도 감점이 없이 그 부분을 많이 만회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 목표입니다. 수강생 전원 이 등급 이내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지금 굉장히 순항 중에 있다. 굉장히 수월하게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좀 걱정하는 것은 오월 달이 행사와 수행평가로 공부 시간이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말고사가 학생들이 점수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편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오월 달을 학생들이 제대로 보내지를 못하거든요. 공부량이 많이 갖춰지지 않은 친구들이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꼼꼼한 관리, 제 수업에서는 학생 누구 하나도 숙제를 못하거나 과제를 못하거나 테스트를 통과를 못했을 때 가볍게 넘어가지가 않습니다. 공부량을 충분히 갖춰야만 용화여고는 시험 점수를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한 관리를 바탕으로 용화여고에 맞춘 빈틈없는 공부를 오월 달에 잘 유지해 나가야 유월 달 시험 한 달 전이라고 하는 그 기간도 잘 보낼 수 있게 되고 유월 달 이후에 칠월 달에도 기말고사 때 좋은 결과를 갖고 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월 달이 저는 가장 좀 걱정이 많이 되고 있어서요. 행사나 수행평가 같은 기타 다른 것들로 공부 시간이 많이 부족한 이 시간에도 꾸준히 학생들이 공부를 잘 유지해 갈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계속 관리를 통해서 어, 같이 학생들과 함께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 중간고사의 분석과 앞으로 기말고사 대비 그리고 예측까지의 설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